정중무상 선사 수행법 일. 삼구설 삼구마음 챌린지 명상. 삼구 무억무념망망. 무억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 명상 시 과거 기억이 떠오르면 이미 지나갔다라고 마음속으로 선언. 심리학적 재구성 mindfulness의 비집착 훈련. 루틴 하루를 마무리할 때 오늘 있었던 일은 여기 두고 간다는 짧은 자기 선언 명상. 무념 미래 걱정 내려놓기. 호흡에 집중하며 아직 오지 않은 것은 아직 없다라고 자각. 현대적 적용 불안 완화, 번아웃 방지. 루틴 중요한 일을 앞두고는 삼 분간 호흡 명상 아직 오지 않았다 삼 회 반복. 망망 현재를 분명히 보기. 지금 이 순간의 감각에 집중 호흡, 몸 감각, 주변 소리. 루틴 업무 중 일 시간에 일 번 눈을 감고 십 초간 현재 감각만 느끼기. 요약 과거는 놓고 미래는 기다리고 지금은 붙잡는다. 이. 인성염불 소리에서 침묵으로 가는 명상. 원형 큰 소리로 아미타불을 외우다가 점차 작아져 결국 마음속에서만 염불무상 삼매. 단계별 재구성. 소리 명상 짧게 오몸 혹은 아미타불을 소리내어 반복. 호흡과 함께. 속삭임 명상 점차 소리를 낮추어 거의 속삭이듯. 무성 명상 입술은 움직이되 소리를 내지 않고 마음속으로만 진동을 느끼기. 심상 명상 소리도 끊고 마음속 울림만 남기는 상태 유지. 현대적 변형. 기독교인 주여여 같은 기도문으로 변환 가능. 종교 없는 사람, 평화, 고요 같은 단어로 대체. 심리적 효과 불안 감소, 집중력 회복, 자기 확언 애퍼메이션 효과. 삼. 현대적 수행 루틴 예시. 아침 십 분 삼구설 실천 과거 미래 현재 정리 선언. 낮 짧게 삼 분씩 무억무념망망 체크 업무 전환 시 호흡 명상. 저녁 십오 분 인성염불 단계 수행 소리 속삭임 무성 심상. 정중무상의 수행법은 지금 적용하면 mindfulness 만트라 명상 자기 확언을 합친 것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즉, 삼구설은 사고생각 관리 명상, 인성염불은 감각소리 내면 명상으로 현대적으로 재구성할 수 있지요.